한국어와 한국문화 배움터 십 분 한국어 문법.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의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. 는 동안 어떤 행위나 상태가 계속되는 시간의 뜻을 나타내는 표현. 어떤 행위나 상태가 계속되는 시간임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. 아이가 자는 동안 밥을 먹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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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있는 동안 청소를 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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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등 마는 등 어떤 행위를 제대로 하지 않음을 나타내는 표현. 어떤 행위를 제대로 하지 않음을 나타냅니다. 그는 공부를 하는 등 마는 등 한다. 그는 공부를 하는 등 마는 등 한다. 그는 공부를 하는 등 마는 등 한다. 그는 공부를 하는 등 마는 등 한다.
잠을 자는 등 마는 둥 했다. 잠을 자는 등 마는 둥 했다. 잠을 자는 등 마는 등 했다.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했다. 는듯 짐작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표현. 무언가가 그 상황과 견주어 비슷한 상황이라고 추측함을 나타냅니다. 아무도 없는 듯 고요하다. 아무도 없는 듯 고요하다. 아무도 없는 듯 고요하다. 퍼붓는 듯 쏟아지는 비. 퍼붓는 듯 쏟아지는 비. 퍼붓는 듯 쏟아지는 비. 퍼붓는 듯 쏟아지는 비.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함을 나타냅니다. 그가 책을 보는 듯 안 보는 듯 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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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녀가 밥을 먹는 듯 안 먹는 듯 한다. 그녀가 밥을 먹는 듯 안 먹는 듯 한다. 그녀가 밥을 먹는 듯 안 먹는 듯 한다. 그녀가 밥을 먹는 듯 안 먹는 듯 한다.
는 듯 하다. 추측의 뜻을 나타내는 표현. 앞말의 사건이나 상태를 짐작하거나 추측함을 나타냅니다. 그가 그녀를 자주 만나는 듯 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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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에게 안 좋은 일이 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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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듯 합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한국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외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.